보도리. 안녕하십니까, 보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이고요. 제목은 보도리 카메라와의 산책 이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제 제 귀여운 제 카메라가 왔거든요. 네, 이렇습니다. 이렇, 이렇거든요. 자, 이렇고요. 네, 엄청 귀엽게 생겼습니다. 그 오늘 새벽에 얘랑 산책을 나왔거든요. 이름이 보도리 카메라입니다. 보도리 카-, 카메라. 이게 원래 소구 연령이 한 살에서 여섯 살까지, <laughs> 한 살에서 여섯 살까지인데 제가 이거 좀 싸서 샀습니다. 싸서 샀는데요. 한번 보시오, 보시오. 하여튼 얘, 얘랑 오늘 제가 산책을 나갔어요. 이제 시작할게요. 히히히히. 어제 오후에 나의, 저희 사랑스러운 키즈 디지털 카메라가 제 골방에 도착했습니다. 자그마하고 아주 귀엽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는 저희 보도리 카메라, 얘, 얘가 카메라 이름이 보도리거든요. 보도리 카메라고 이름, 보도리 카메라라고 이름 붙였는데 얘랑, 얘랑 똑같습니다. <laughs> 얘, 얘랑도 똑같아요. 얘랑도 똑같고. <laughs> 저 요, 요 인형하고 어째 카메라가 비슷한지 보시오. 귀여운 게 비슷합니다. 장난감 같습니다. 장난감 같은데요. 그래가지고 보도리 카메라 같이 밖에 나와서 찰칵찰칵 사진을 찍으면서 동네 산책을 했습니다. 제가 쫓겨난 카메라를 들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제가 사진 찍는지 모르더라고요. 아주 자유롭게 사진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 제가 이십일 년 저기, 전, 이십일 년 전인 이천이 년도 대학교 사 학년 때요. 졸업작품으로 오전 일곱 시라는 디지털 작업을, 디지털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그때 포토샵이랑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컴퓨터 그 프로그램 써서 만들었거든요. 그 인터랙티브 그 애니메이션이라고요. 그러니까 디지털 자-, 작품 만들었는데 그때 매일매일 오전에 디지털 카메라를 손에 들고, 손에 들고 여기저기 돌아다녔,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어, 사진을 찍어댔습니다. 여기저기 막 사진 찍었거든요. 오전 일곱 시 되면 밖에 나와가지고. 그 오늘 오전에 보도리 카메라를 손에 들고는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어대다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더, 많이 나더군요. 사람이란 그래도 자기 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었던 일을 돈이 벌리는지 안 벌리는지 신경 끄고 한다는 것이 이제 좋은 인생을 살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꼭 돈이, 돈이 덜 벌 필요도 없고, 저는 그래서 제가, 제가 이제 좀 아프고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저를 도와주시거든요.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는데, 근데 이제 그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다 보니까 제가 좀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한다는 게, 한다는 게 아주 복이다 싶어요. 비록 뭐 장애인, 장애인 복지카드도 있고 좀 뭐 그 엄청 외면당하고 사람들 외면당하고 살지만은 그래도 그런 것도 제가 잘 활용한다 생각합니다.
뭐 누가 내, 내가 밖에 오전에 밖에 나가서 사진 자극적으로 찍는 걸 방해한단 말이에요. 아무도 저한테 하지 마라 안 그래요. 또 오전에 노래 부르는 거하고 이제 아무도 안, 안 그럽니다. 네, 제 얘기 마쳤고요. 시청해 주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뽀드였습니다.
랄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귀염.